여러분, 드디어 뚜껑이 열렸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월 이십팔 일 전 세계 투자자들이 숨을 죽이며 기다리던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그리고 연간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마 뉴스를 보신 분들은 조금 의아하실 겁니다. 매출이 사상 처음으로 줄었다는데 왜 주가는 오르는 거지? 혹은 테슬라도 이제 끝물 아닌가? 이런 생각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테슬라라는 기업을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실적 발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거대한 제국이 자동차 제조사라는 허물을 벗고 AI 생명체로 진화하는 그 역사적인 변곡점에 대한 기록이거든요. 먼저 우리가 가장 먼저 마주해야 할 불편한 진실부터 짚어보죠. 테슬라 역사상 처음으로 연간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매출은 이백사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삼조 원 정도입니다. 작년 이맘때보다 삼 퍼센트 정도 줄어든 수치죠. 영업이익률은 어떻습니까? 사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앉았습니다. 한때 십 퍼센트를 훌쩍 넘기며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아이티 회사다 라는 소리를 듣게 했던 그 압도적인 수익성이 이제는 깎이고 깎여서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 수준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건 명백한 위기입니다. 엔진이 식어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하지만 숫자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시장의 예상치는 이백사십칠억 구천만 달러였습니다. 테슬라는 이 비관적인 전망치를 비웃기라도 하듯 보기 좋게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주당 순이익 역시 영 점 삼오 달러를 예상했지만 결과는 영 점 오 달러였죠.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비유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집안 전체 수입은 좀 줄었는데 아버지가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림살이를 기가 막히게 잘해서 비상금은 오히려 넉넉하게 남긴 꼴입니다. 테슬라가 그동안 진행해온 고통스러운 비용 절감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죠. 여러분, 경제라는 거대한 욕조에 인플레이션이라는 뜨거운 물이 가득 찼을 때 금리를 올리는 건 찬물을 붓는 게 아닙니다. 배수구 마개를 뽑아서 열기를 빼내는 작업이죠. 테슬라는 지금 그 배수구 마개가 뽑힌 상황에서도 욕조 안의 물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며 살아남은 겁니다. 매출은 줄었지만 잉여현금 흐름은 십사억 달러를 기록했고 연간으로 따지면 육십이억 달러, 무려 팔조 원이 넘는 현금이 곳간에 쌓여 있습니다. 테슬라 현금 다 떨어지는 거 아니냐 하는 걱정은 이제 기우가 되어버린 거죠. 자, 이제 자동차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테슬라가 인도한 차량은 총 백육십삼만 대 수준입니다.
사 분기에만 사십일만 대 넘게 팔았죠. 시장에서는 전기차 수요가 둔화됐다, 이제 살 사람은 다 샀다라며 비명을 지르고 있지만 테슬라는 묵묵히 제 갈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진짜 소름 돋아야 할 포인트는 자동차 판매 대수가 아닙니다. 바로 에너지 사업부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이번 발표에서 가장 눈부셨던 숫자는 십사 점 이 기가와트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테슬라가 한 분기 동안 설치한 에너지 저장 장치, 즉 이에스에스의 용량입니다. 분기 기준 역대 최고치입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사십육 점 칠 기가와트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웠죠. 여러분, 테슬라를 단순히 차 파는 회사로 보시면 안 됩니다. 씨피유는 요리사고, 램은 도마이며 에이치디디는 냉장고라는 비유를 들어보셨죠? 테슬라에게 자동차가 요리사라면 에너지 사업은 이 모든 주방을 돌리는 전력망 그 자체입니다. 자동차 매출이 주춤할 때 이 에너지 사업이 테슬라의 새로운 심장으로 고동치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테슬라가 에너지 패권을 쥐기 위한 거대한 설계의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 던져보겠습니다. 일론머스크가 왜 매출 감소라는 성적표를 들고도 당당했을까요? 투자자들이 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 퍼센트 가까이 주가를 끌어올리며 환호했을까요? 그 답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미래의 문에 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 머스크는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AI 수익화의 원년이 될 것이라고 말이죠. 가장 먼저 우리를 흥분시키는 건 바로 로보택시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번 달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텍사스 오스틴 지역에서 안전요원조차 타지 않는 진짜 무인 로보택시의 시험 운행이 시작됐습니다. 이건 에스에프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오스틴 도로 위를 굴러다니는 현실입니다. 운전대 없는 차가 스스로 손님을 태우고 도로를 누비는 모습 상상이 되시나요? 만약 당신이라면 그 차에 올라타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차를 운영하는 회사의 주식을 사시겠습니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론머스크는 자신의 AI 스타트업인 엑스에이아이에 약 이 점 구조 원, 이십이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왜일까요? 테슬라라는 하드웨어에 엑스에이아이라는 최강의 지능을 이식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산꼭대기에서 던진 작은 눈덩이가 산 아래에 도착할 때 집채만한 크기가 되는 것처럼 머스크가 뿌린 에이아이의 씨앗은 이제 거대한 괴물이 되어 돌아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드디어 그 육중한 세미트럭이 양산되기 시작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공장에 투입되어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현대차 한 대 값만큼 시가총액이 증발했다는 뉴스가 쏟아지던 시절이 엊그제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테슬라는 자동차 판매라는 일차원적인 비즈니스 모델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다른 자동차 브랜드에 탑재되고 옵티머스 로봇이 가정과 공장으로 보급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테슬라를 자동차 제조사라고 부르지 못할 겁니다. 그건 마치 아이폰을 전화기라고만 부르는 것과 똑같은 실수니까요. 물론 위협 요소도 있습니다. 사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진 수익성은 분명 뼈아픈 대목입니다. 중국 기업들의 거센 추격, 그리고 전 세계적인 경기 위축은 테슬라가 넘어야 할 거대한 파도입니다. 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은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폭풍우 속에서도 배를 수리하는 법을 배웠고 이제 엔진을 원자력으로 교체했다라는 선언 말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테슬라의 실적 발표는 단순한 성적표가 아니라 진화의 증거였습니다. 매출 감소라는 껍질 속에 감춰진 핵심은 비용 절감의 성공, 에너지 사업의 경이로운 성장, 그리고 로보택시와 에이아이로 대표되는 미래 권력의 가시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테슬라에게 단순한 또 다른 한 해가 아닙니다. 십 년 뒤 우리가 그때가 바로 세상이 바뀐 시점이었지 라고 회상하게 될 역사적인 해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테슬라의 이 드라마틱한 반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전히 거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거대한 제국의 탄생을 목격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